사람은 누구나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 하나쯤은 가지고 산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그 과거를 덮어둔 채 평범한 일상을 살아간다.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 중 한 명이 바로 윤정이었다. 윤정은 올해 52이었다. 싱글맘으로 살아온 지 28년. 남편 없이 딸 유진을 키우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그녀는 세상을 향해 당당한 척했지만 마음속엔 늘 하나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바로 유진의 아버지, 그녀가 평생 말하지 않았던 남자였다. 딸 유진은 자랑스러운 아이였다. 서울대 출신의 대기업에 입사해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커리어를 쌓았다. 그리고 이번에 결혼을 하게 됐다. 윤정에게 그건 단순한 딸의 결혼이 아니었다. 자신의 인생을 걸고 지켜온 유일한 보람이자 결실이었다. 결혼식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하지만 날짜가 다가올수록 윤정은 어딘가 불안했다. 딸 유진은 신랑 측에 자신의 아버지 얘기를 꺼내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했지만 윤정의 마음 한켠엔 묘한 예감이 맴돌았다. 결혼식 당일 예식장엔 수많은 하객들이 모였다. 윤정은 눈물이 맺힌 눈으로 유진을 바라보며 입장곡을 들었다. 마치 어제 태어난 아기가 어느새 자라 눈앞에 서 있는 듯했다. 바로 그때였다. 예식장 뒤편에서 누군가가 걸어왔다. 정장 차림의 중년 남자. 하객들 사이로 조용히 입장한 그는 곧장 윤정을 향해 다가왔다. 윤정은 순간 숨이 멎는 듯했다. 그 사람은 이도현, 유진의 친아버지였다. 28년 전 윤정이 모든 걸 포기하고 떠난 바로 그 남자. 이도현은 한때 잘 나가던 의대생이었다. 윤정과 사랑에 빠졌지만 양가의 반대와 어린 나이, 무엇보다 그의 부모가 윤정을 결혼 상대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결국 둘은 헤어졌다. 아이를 가진 윤정은 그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사라졌고 도현은 끝내 그 사실을 몰랐다. 윤정아, 나야. 당신 어떻게 여길? 우연히 너희 결혼식 소식을 들었어. 유진이 내 딸이지. 윤정은 말없이 고개를 떨궜다. 도현은 천천히 유진을 바라봤다. 신부 대기실에서 나온 유진은 두 사람의 모습을 보고 멈칫했다. 엄마, 누구야? 윤정은 유진을 바라보며 말없이 눈물만 흘렸다. 도현이 말했다. 유진아, 아빠다. 그 순간 결혼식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유진의 얼굴은 굳었고 하객들의 눈빛은 복잡하게 얽혔다. 신랑 측 가족들도 당황했다. 유진은 혼란스러웠다. 그녀는 아버지라는 존재 없이 자랐고 그 빈자리를 엄마가 채워왔다. 그런데 생전 처음 본 남자가 자신을 보며 아빠라 말하고 있었다. 지금 왜 나타난 거예요? 도현은 미안하다는 눈빛으로 말했다.
몰랐어. 내가 있는지도, 내가 결혼하는 것도. 몇 달 전 친구를 통해 내 얘기를 들었고 너무 늦었지만 한 번이라도 보고 싶었어. 유진은 말없이 돌아섰다. 그리고 어머니를 향해 물었다. 엄마, 왜 말 안 했어? 윤정은 침묵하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내가 상처받을까 봐 널 혼자 키운 건 내가 선택한 일이야. 그 사람이 나쁘지 않았고 내게 아빠 노릇을 못했던 건 내 책임이야. 유진은 가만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다시 돌아서며 말했다. 오늘은 제 결혼식이에요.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아주세요. 도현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자리를 떴다. 윤정도 힘겹게 자리를 지켰다. 결혼식은 예정대로 진행됐지만 그날의 공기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며칠 후 유진은 어머니와 마주 앉았다. 엄마, 나 그 사람 한번 만나보고 싶어. 괜찮겠니? 그냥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졌어요. 내 절반이니까. 그렇게 유진은 도현과 조용히 만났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야기를 나누며 서서히 긴장이 풀렸다. 도현은 유진의 어릴 적 사진을 보며 눈시울을 붉혔고 유진은 그런 그를 보며 처음으로 아빠라는 단어가 가슴에 와닿는 것을 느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다. 때로는 과거가 현재를 찾아오기도 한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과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갈지다. 유진은 결혼식을 다시 떠올렸다. 그리고 혼잣말을 했다. 엄마는 나를 지켰고 아빠는 나를 기억하려 했다. 나는 그들 덕에 온전해진 사람이다. 그날 이후 유진은 조금씩 도현과 연락을 주고받았다. 그 관계는 조심스러웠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다. 아버지로서 무언가를 해주고 싶은 마음과 이제서야 아버지를 받아들이려는 딸의 마음이 마주한 순간들. 유진의 결혼 생활도 무난하게 흘러갔다. 그녀는 남편에게도 조심스럽게 아버지의 존재를 알렸고 남편은 이해하며 그녀를 안아주었다. 그리고 어느 날 윤정은 조용히 유진에게 말했다. 도현 씨, 다시는 내 인생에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어쩌면 나보다 내가 더 용기 있는 것 같구나. 유진은 웃었다. 엄마, 그 사람을 용서했다기보단 내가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싶었어요. 내 절반이니까요. 윤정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시간은 상처를 다 아물게 하진 못하지만 이해할 기회를 주기도 했다. 그리하여 유진의 마음엔 두 개의 등불이 켜졌다. 하나는 자신을 키운 어머니의 불빛, 또 하나는 늦게나마 다가온 아버지의 불빛. 그 불빛 아래서 그녀는 더 온전한 사람이 되어갔다. 하지만 모든 것이 평화롭게 흘러가기만 하진 않았다. 유진의 결혼 생활에는 예상치 못한 복병이 있었다. 남편 민재의 어머니, 즉 시어머니가 유진의 과거사에 대해 알게 된 것이다. 도연이 유진의 생부라는 사실이 어느새 친인척들 사이에서 소문처럼 번졌고 시어머니는 그 사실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왜 이제 와서 그 사람이 나타난 거지? 유진이는 흠없는 집안에서 온 줄 알았는데. 그 말은 유진에게 칼날 같았다. 그녀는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 자신이 숨겨온 과거도 아니었고 어머니가 지켜온 시간이었건만 이제 와서 자신의 결혼 생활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에 가슴이 답답했다. 윤정은 그 사실을 알고 시어머니를 조용히 만났다. 그리고 정중하게 말했다. 제 딸에게 흠잡을 일 없습니다. 저는 제 선택으로 아이를 키웠고 누구보다 떳떳하게 살아왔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와서 나타난 건 아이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다시 책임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부디 유진이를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시어머니는 긴 침묵 끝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 용기 인정합니다. 하지만 유진이는 이제 우리 집안의 일원이니 스스로를 더 강하게 지켜야 할 겁니다. 이 사건 이후 유진은 변했다. 더 단단해졌고 어떤 시선에도 위축되지 않았다. 그녀는 회사에서도 인정받는 팀장이 되었고 도연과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저녁을 함께하는 관계로 발전했다. 그들의 관계는 무리 없이 조심스럽게 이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도연이 갑작스럽게 쓰러졌다는 연락이 왔다. 병원에서는 췌장암 말기라는 진단이 내려졌다. 그는 수술도 불가능한 상태였다. 유진은 병원으로 달려갔다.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던 도연은 유진을 보고 웃었다. 이제야 인생이 원을 그린 느낌이구나. 널 봐서 정말 다행이야. 유진은 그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저도 아빠를 알고 살아가게 돼서 다행이에요. 우리가 만난 시간보다 만나지 못한 시간이 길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함께 있어 드릴게요. 그 후 몇 달간 유진은 도연의 곁을 지켰다. 직장과 가정을 오가며 병문안을 거르지 않았고 윤정도 간호에 힘을 보탰다. 세 사람은 늦었지만 온전한 가족의 모습을 그려나갔다. 도연은 유언장을 남겼다. 자신이 평생 모은 의료기기 회사를 유진의 이름으로 기부하겠다는 내용이었다. 그리고 짧게 덧붙였다.
딸 유진, 이 이름이 남에게도 따뜻한 울림이 되길. 그가 떠난 뒤 유진은 매년 그의 기일마다 모교에 장학금을 기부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나도 이제 누군가에게 빛이 되고 싶어요. 아빠가 내게 빛이었으니까. 그 후 유진은 첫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다. 도현이 세상을 떠난 지 1년 후였다. 유진은 그 소식을 윤정에게 가장 먼저 알렸다. 엄마, 나 엄마가 나를 키웠던 나이가 되어가나 봐요. 윤정은 눈물을 글썽이며 딸을 안았다. 그녀의 가슴 속엔 도현도 함께 있었다. 아이의 태명을 정하는 날 유진은 혼잣말처럼 말했다. 이 아이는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이름이야. 잊지 않을게요, 아빠. 시간이 흘러 아이는 건강하게 태어났다. 윤정은 할머니가 되었고 민재는 든든한 아버지로 성장했다. 유진은 출산 후에도 복직해 일과 육아를 병행했으며 도현장학재단의 이사로 활동하며 사회공헌에도 힘썼다. 한편 유진은 도현의 삶을 기록으로 남기기로 결심했다. 그는 살아생전 글을 많이 썼고 환자들과의 대화, 진료 철학, 딸에게 보내지 못한 편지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 그녀는 그 자료들을 정리해 자서전 너를 몰랐던 시간에 쓴 편지를 출간했다. 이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아버지를 뒤늦게 알게 된 딸, 그를 용서한 어머니, 그리고 묵묵히 응원한 가족 이야기. 방송에도 소개되며 많은 이들이 가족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책의 서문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사랑은 때로 늦게 도착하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10년 후 유진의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날, 윤정은 손자의 손을 잡고 말했다. 너의 외할아버지는 훌륭한 의사셨단다. 그리고 아주 좋은 사람이었지. 아이는 물었다. 그럼 난 누구 닮은 거야? 유진은 웃으며 말했다. 외할아버지처럼 따뜻한 마음, 할머니처럼 강한 마음, 아빠처럼 든든한 마음 다 닮았단다. 그날 저녁 유진은 가족 앨범을 꺼냈다. 그리고 조용히 도현의 사진을 바라봤다. 창밖엔 봄바람이 불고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삶은 언제나 예기치 않게 흐르지만 진심은 결국 사람을 이어준다. 그리고 그날 딸의 결혼식 날 나타난 진짜 아버지는 한 가정의 상처를 마침내 하나로 꿰매주는 마지막 바늘이었다. 세월이 흘러도 그날의 기억은 유진의 가슴에 영원히 남았다. 그리고 그녀는 언젠가 자라난 아이에게 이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줄 것이다. 그날 너의 외할아버지가 결혼식장에 나타났단다. 그리고 모든 게 바뀌었어.